정리하세요. 옆에다가 이것만 써놓으세요. 방금 효재 너를 위해서 써놨으니까 지금은 최소한 저거라도 암기하고 와야 돼. 알겠죠? 하이야. 하이는 비닐 파일을 하나 가지고 다녀.
뭐요?
비닐 파일.
네.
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한 장 한 장 끼자. 예?
네.
왜냐면 너가 reading이 높아. 와, 나 아프다, 이게. 허리가 아파서 지압 받고 왔습니다. 하도 눌러가지고 다리 힘이 안 들어가지고 뼈를 너무 눌러버린 것 같아. 자, 2번에다가는 복어를 써놓으세요. 뭘 써놔요? 복어.